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이십삼일 간편뉴스의 이병찬입니다. 대통령실이 윤석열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와 관련해 허위 사실을 유포한 혐의로 더불어민주당 장경태 의원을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대통령실은 장 의원이 김건희 여사의 캄보디아 심장병 아동 방문 사진에 대해 최소 두세 개의 조명 등 현장 스튜디오를 동원한 콘셉트 촬영이라는 허위 발언을 했고 가짜뉴스를 에스엔에스에 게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민주당 장경태 의원은 야당 국회의원에게 재갈을 물리기 위해 겁박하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오는 이십사일 국회 본회의에서 이태원 참사 국정조사 계획서를 처리하겠다는 입장을 최종 확정했습니다. 또한 민주당은 국민의힘 주호영 원내대표가 내년도 예산안 처리 후 논의를 이어가자고 제안한 것에 대해 전향적 변화라고 평가하면서도 이십사일 본회의 처리가 전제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국민의힘 주호영 원내대표는 김진표 국회의장의 이태원 참사 특별위원회 명단 제출 요청에 예산안 우선 처리를 강조하며 거절했습니다. 이태원 참사로 숨진 서른네 명의 희생자 유가족들이 처음으로 기자회견을 열고 윤석열 대통령의 진정성 있는 사과와 책임자들에 대한 엄중 문책을 요구했습니다. 또한 유족들은 이 같은 참사가 다시는 벌어져서는 안 된다며 어떻게 희생자들이 숨지게 된 건지 진상을 밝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기자회견을 주최한 민변 측은 정부의 조치와 진상규명에 대한 유가족들의 뜻을 밝히고자 자리를 마련했다며 회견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북한의 최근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회의가 소집됐지만 이번에도 아무런 성과 없이 종료됐습니다. 중국과 러시아가 북한의 미사일 발사는 미국 탓이고 북한을 압박만 해서는 안 된다는 기존 입장을 되풀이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미국은 중국과 러시아가 거부권으로 안보리의 단호한 대응을 막고 있다고 비판하며 안보리 대북 결의안 대신 의장 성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날씨입니다. 수요일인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겠고 전날부터 내린 비는 오전에 대부분 지역에서 그치겠습니다. 다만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은 곳에 따라 밤까지 비가 내리겠고 강원 영서와 충북 일부 지역에도 낮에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이상으로 십일월 이십삼일 간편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